광주광역시는 주식회사 호원의 광주형일자리 선도기업 인증을 당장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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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광역시는 자격 미달 주식회사 호원의 양진석 회장 노사민정위원 자격을 박탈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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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탈하라!
저희는 노동조합을 세우고 1년 1개월이 지나갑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노동자들은 주식회사 호원이라는 회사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죽어라 일만 했습니다. 노동조합 설립하기 전에는 인간다운 삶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핍박과 억압을 받고 있는 것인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불만만 가지고 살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노동조합을 만들고 나서 현실이 어떤 것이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처절하게 느꼈습니다. 한여름 38도가 넘어가는 현장에서 속옷까지 젖어가며 피부병 걸려가며 쇳가루 온몸이 피부병 걸려가도 참고 회사의 이익 창출만을 위해서 죽어라 일했습니다. 한겨울 영하 15도까지 떨어지는 이 혹한의 겨울에도 작은 온열기 하나에 의지한 채 손을 비벼가며 회사의 이익 창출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도대체 우리 호원의 노동자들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왜 이런 핍박과 억압을 받는 세월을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까? 호원의 양진석이가 광주광역시가 무책임하고 노동자들을 탄압하는 걸 방관하고 있을 때 우리 노동자의 21명의 220여 명의 우리 조합원들은 반쪽이 났습니다. 살기 위해 투쟁해야 합니다. 살기 위해 투쟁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장은 시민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책무가 있습니다. 가까운 함양공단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인권유린과 노동 탄압을 수수방관하고 있다는 것은 광주광역시장으로서의 책임을 방기하는 겁니다.
또 광주광역시 광주형일자리 선정기업 인증 취소에 관련해서 부득이한 사정이나 그 정신을 훼손하는 것에 대해서는 인증기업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광주형일자리 정신에 맞는 호원의 현장입니까? 호원의 양진석 회장이 벌이고 있는 노동자를 죽이는 사업장이 과연 광주형일자리 정신에 맞는 것입니까? 노사상생, 책임경영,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전 호원 노동자들은 호원지회를 통해서 노동조합을 지키고 현장을 우리 힘으로 바꿔나갈 것입니다. 광주광역시는 지켜보십시오. 여러 번 광주광역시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소 귀에 경을 읽는 것도 아니고 맨날 오면 똑같은 소리. 이제 지겨워 죽겠습니다. 투쟁으로 돌파할 것입니다. 당신들의 어떤 동기를 가지고 그런 행태들을 벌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호원지회 조합원들은 두려움이 없고 무엇인지 우리 힘으로 헤쳐나갈 것입니다. 광주광역시는 똑바로 알아야 될 것입니다. 호원의 양진석 회장도 이 사태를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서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이제 시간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양진석 회장만, 이용섭 시장만 힘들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버릴 것도 없고 거리에 회사 앞에서, 회사 안에서 끊임없이 투쟁을 전개해서 우리의 희망의 노동조합을 지키고 우리의 권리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